안녕하십니까, 이동철입니다. 드디어 제가 1000명이 넘어섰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과 또 이런 애정 가운데 제가 또 무럭무럭 자라났습니다. 이번에 제가 1000명이 넘어서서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면은 우리가 많이 목말라 하는 포인트에 대해서, 좌표에 대해서 제가 우리나라 동서남해, 그 다음에 강원도, 제주도까지 만든 검증하고 또 검증을 거친 그러한 자료들을 제가 만들어서 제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경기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충청권, 세 번째로는 전북권, 네 번째로는 전남 서해권, 다섯 번째로는 전남 남해권, 여섯 번째로는 남해권, 일곱 번째로는 부산 그 주변권, 여덟 번째로는 이제 강원도 그 위쪽으로, 그 다음에 아홉 번째로는 이제 제주도까지 이렇게 시리즈로 해가지고 한 번에 한 지역씩 가다듬어 가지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그 사랑 가운데 더 무럭무럭 자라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부터 그 경기권, 이번에 첫 번째로 경기권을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오토차트 프로를 이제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오토차트 프로가 실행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지도와 보면은 서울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인천, 이쪽이 이제 전곡, 이쪽이 되겠는데요. 이번에 이제 경기권이니까 이쪽을 한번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Waypoint Manager를 열어가지고 파일을 하나 import 시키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경기권이라고 되어 있죠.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열어가지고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파일을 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파일을 불러 들어오게 합니다. 좀 기다려 볼게요. 2904개의 waypoint가 이제 불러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이제 확인시키고요. 확인 누른 다음에 여기서 이제 map here를 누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USR 파일을 이제 AutoChart Pro가 이제 불러드린 겁니다. 잠깐 보면은 이쪽은 이제 아산만 쪽이고, 이쪽은 이제 국화도 쪽 주변이고, 여기는 난지도, 이런 식으로 이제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런 식으로도 있고, 또 여기 보면 이제 그 백령도 이런 식으로 자료가 있습니다. 근데 이 자료들을 보면은 저는 이제 이미 한번 검토를 제가 해봤었거든요. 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국화도 쪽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에 보면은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이게 색깔이 진한 그 waypoint가 이제 점으로 찍혀 있고 그 옆에 그 이름이 있는데 이름이 색깔이 진한 것들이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요거는 이제 W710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색깔이 흐리죠. 요건 W709라고 되어 있고 흐리고, 근데 얘는 보면은 점이 하나인데 색깔이 진하죠. 얘를 한번 제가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 좌표에 대한 그 값이 여기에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이거는 이제 그 거리 순으로 checking하는 건데요. 이 waypoint 하나에 보면은 하나, 둘, 셋, 세 개의 그 점이 찍혀 있어요. 양파로 치면은 양파 껍데기 하나를 까면은 또 하나가 나오고 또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상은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그 두 개가 더 있는 거예요. 여기도 보면 3.2m 주변에 3.2, 3.2가 두 개가 있죠. 여기는 423, 423, 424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개가 있죠. 여기는 434, 434 두 개가 있고, 이것은 뭐냐면은 그 겹쳐져 있는 거예요. 제가 요거를 한번 예를 들어 드려 볼게요. 요게 색깔 이름이 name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좀 보세요. 제가 여기서 요 두 개를 삭제시켜 볼게요. Delete 시킬게요. Delete 시킬 때 얘가 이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잘 보세요. 아직도 남아있죠. 요거를 다시 하나를 더 이제 delete 시켜 볼게요. 이런 식으로 아직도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보통 이제 5개 정도가 들어가 있는 거죠. 여기서 하나를 더 delete 시킬게요. 그러면 이제 GGD 144라는 게 이제 하나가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옆에 있는 것도 한번 볼게요. 요걸 한번 점검해 볼게요. 요거요. 요것도 거리순으로 따져 가지고 지금 0.8, 1.6으로 되어 있죠. 요거 두 개를 제가 삭제시켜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는 이거 하나에 세 개의 좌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개를 삭제시키면 이제 하나가 남겠죠. 요렇게 GG139라는 게 남아있죠. 요것도 한번 볼게요. 그러면 1.6, 1.6, 0.0 있잖아요. 1.6짜리를 두 개를 제가 한번 지워 볼게요.
요거죠, 요거요. 지워볼게요. 두 개를 지웠습니다. 하나가 남죠. 요런 식으로 이게 이제 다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2904개라고 했으니까 2904개에서 이런 식으로 겹쳐졌으면 실제적으로는 한 1000개 정도, 한 1900 정도, 그 정도만 남고 나머지들은 다 이제 지워도 되는 그런 것들인 거죠. 진한 것들은 다 지워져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하나, 둘, 셋. 요거 하나 남길게요. 요거 하나, 둘, 셋. 가지고 delete 하면은 하나가 딱 남고 나머지 다 지워졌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안쪽에 있는 것들, 또 이쪽 난지도 주변에 있는 것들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겹쳐져 있잖아요. 이것을 이제 다 지우면 됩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모든 것들을 다 지우고 이제 하나만 좌표를 남겼다라고 이제 예정을 하고요. 얘를 다시 백업을 받아야겠죠. 백업을 받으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남아있는 게 다 지우고 이제 남아있는 게 이 안에 이제 남아있거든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남아있는데 좌표 형식은 도분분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다 이제 이런 식으로 도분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대로 갖다 이제 엎어치면 되죠. 그래서 export 내보내기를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미 제가 작업을 해가지고 이제 이거 다 작업해가지고 넣어놓은 거예요. 이게 여기다가 한번 테스트 삼아서 넣어볼게요. test.hwr 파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test.hwr 파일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경기권에 보면은 경기 1961 USR, 경기 1961 HWR, 경기 1961 GPX 파일로 이미 제가 이제 만들어 놨어요. 시간을 이제 절약하기 위해서 이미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요 파일은 아까 그랬잖아요. 2904개짜리라고요. 2904개짜리인데 여기서 불필요한 것들을 다 지우고 제가 이제 다 정리하고 점검해 가지고 빼낸 알짜배기 좌표는 1961입니다. 그래서 요것을 이제 제대로 됐는지 구글 어스를 통해서 한번 점검을 해 볼게요. 자, 구글 어스를 제가 이제 실행해 보겠습니다.
구글 어스를 실행하면은 경기권이니까, 그러니까 경기, 인천, 전곡 쪽이니까 여기서 아까 GPX 파일을 좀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모든 파일에서 불러오면은 여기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경기 1961 GPX 파일 있죠? 얘를 열게 보겠습니다. 자, 이제 구글 어스가 GPX 파일을 불러드렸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백령도 그쪽에 이제 좌표가 많죠. 저는 뭐 여기 갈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필요하신 분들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인천 쪽, 또 이제 전곡 쪽, 여기 보면 이제 그 국화도 쪽, 아마 이런 자료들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저기 내가 다니던 곳인데 라는 것이 있을 거예요. 저는 뭐 여기 이쪽에 이제 한 번도 안 가봐 가지고 그 포인트는 잘 몰라요. 여기도 보면은 섬 위에 찍힌 것이 있나 보면은 없죠. 다 이제 이렇게 연안 쪽으로 좌표가 찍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연안 쪽으로 이렇게 찍혀 있고요. 이쪽은 아마 제가 보기에는 어초 지역 같아요. 여기도 이제 어초 지역들 같고요. 요런 데도 보면은 섬에 혹시 찍혀 있을까 싶어 가지고 저 확인해 봤더니 이런 식으로 연안 쪽으로, 이건 뭐 농업 포인트인지 아니면은 뭐 무슨 포인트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쪽을 안 다녀 봐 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가 GPX 파일로 만들어 봐 가지고 봤는데, 여기 난지도 쪽, 대난지도하고 소난지도 쪽 이제 이렇게 보면은 좌표들이 이쪽도 다 보면 어초 지역 같아요. 이건 다 어초, 이런 데는 어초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좌표 위에다가 또 여러분들이 낚시하면서 찍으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먼저도 말씀드렸잖아요. 허밍버드는 2500개의 waypoint를 넘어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좋고요. 로렌스 같은 경우는 TI 제품 이하 버전 같은 경우는 3000개 정도, 그 다음에 TI 이상 상위 버전은 5000개까지 넣으면은 좋다라고 이제 로렌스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그만 더 많은 것을 넣으면은 받아들일 수는 있는데, 이제 문제는 버벅거리고 이제 GPS를 불러오기 위해서 이제 많이 이제 어탐기가 용량도 그렇고, 우리 어탐 컴퓨터도 하드웨어를 관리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이제 빨간색이 되면은 나중에 뻥나고 고장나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어탐기도 내장 메모리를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제가 지난번 몇 차례에 걸쳐서 이제 이것도 다뤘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시고, 요런 식으로 이제 경기권 요 자료를 이제 요번에 제가 이제 검증해 가지고 이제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이 파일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허밍버드 어군 탐지기를 쓰시는 분들은 HWR 파일로 이제 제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로렌스를 쓰시는 분들은 이것을 USR 파일로 드릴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GPX 파일도 함께 아까 만들어 놓은 거 보셨죠? 그렇게 이제 세 가지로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요 자료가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메일 주소를 좀 적어 주세요. 메일 주소를 적어 주시고, 나는 HWR 파일이 필요합니다. 아니면 나는 뭐 세 개 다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적어 주시면은 제가 그 메일로 이것을 차곡차곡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동철의 데이터 피싱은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달려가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탐 운용 실력이 늘어나고 또 필드에서 그 물고기에 대한 갈급함이 없이, 포인트에 대한 갈급함이 없이 낚시를 즐기고 또 하루를 재밌게 일상을 벗어나서 자연 속에서 즐기는 그날까지 함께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동철의 데이터 피싱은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계속 갑니다. 고맙습니다.